오늘은 간단한 초대 요리를 가지고 왔어요. 얇게 썬 소고기는 핏물을 제거하고 양념장을 발라준 뒤 팽이버섯과 부추를 넣고 돌돌돌 말아주세요. 넓은 냄비에 숙주와 알배추를 깔아주고 그 위에 소고기 롤을 올려 소주를 넣고 뚜껑을 닫아 중불로 20분간 쪄주면 소고기 롤찜 완성! 입에 맞는 소스 콕 찍어 먹으면 먹기도 너무 편해요. 오징어를 내장만 제거한 뒤 동글동글하게 썰어주고 다리도 분리해서 썰어주세요. 마른 팬에 오징어와 소주 넣고 센 불에서 볶다가 살이 통통하게 차오르면 물기를 빼서 한 김 식혀주고 다시 마른 팬에 삼겹살과 설탕 넣고 센 불에서 볶아 삼겹살을 80% 정도 익혀주고 양념과 오징어를 넣어준 뒤 골고루 볶아 삼겹살을 마저 익혀주세요. 자세한 레시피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시고 풀 영상은 아래에 있는 원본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삼겹살이 다 익었으면 삶은 콩나물과 양파, 청양고추, 대파를 넣고 다시 한번 볶아주고 마지막으로 들기름, 올리고당, 통깨를 넣고 가볍게 더 뒤적여주면 오삼콩불 완성! 깻잎에 싸먹으면 더 맛있는 건 꿀팁이에요. 냄비에 나박썬 무와 고추장을 넣고 버무려 10분 정도 재워주고 10분 뒤 멸치육수를 넣고 15분 정도 끓여 무를 익혀준 뒤 무가 익었으면 물과 조개, 양념 재료들을 넣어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 조개의 종류는 딱히 상관없어요. 다시 물이 끓어오르면 다진 마늘, 다진 생강, 꽃게, 새우, 소주, 고춧가루, 후추, 양파, 대파, 청양고추를 넣고 끓이다가 물이 끓어오르면 중불로 줄여 재료들을 익혀주고 재료가 익으면 입맛에 맞게 소금으로 간을 하고 들기름과 꼬지어묵을 넣고 어묵을 익혀주면 해물 어묵꼬지탕 완성! 부들쫄깃 어묵으로 배 채우고 시원칼칼 국물로 마무리하면 끝내줘요. 팬에 기름을 두른 뒤 닭살을 올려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세요. 어차피 양념을 넣고 졸여줄 거라 안까지 다 익힐 필요는 없어요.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졌으면 키친타올을 이용해 기름을 전부 닦아내주고 참소스를 부어준 뒤 중약불에서 양념이 자작해지게 졸여주면 닭조림 완성! 그리고 꼭 접시에 파채를 충분히 깔아서 파채와 함께 드세요. 비주얼도 맛도 최고니까요. 돼지갈비를 물에 1시간 정도 담궈 핏물을 빼 2시간 정도 헹궈준 뒤 냄비에 갈비와 물, 월계수잎, 후추, 소주를 넣고 갈비를 한번 데쳐 흐르는 물에 꼼꼼히 씻어 불순물과 누린내를 제거한 뒤 갈비 살촉에 앞뒤로 칼집을 넣어주세요. 냄비에 갈비와 갈은 양념, 재워주는 양념을 넣어 골고루 버무려 30분간 재워주세요. 더 자세한 레시피나 풀 영상은 아래의 원본 링크를 시청해주세요. 30분 뒤 무를 넣고 센 불로 끓이다가 끓어오르면 중불로 줄여 30분 정도 졸여주고 고구마, 당근, 건고추를 넣고 중약불로 10분 정도 더 졸여준 뒤 매실액, 들기름, 통깨, 기타 고명 야채들을 넣고 1, 2분 정도 더 졸여주면 갈비찜도 완성! 구름이네 레시피로 맛있게 만들어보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